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월 십팔일 귀한 아침에 여러분들과 오늘 말씀 나눌 본문은 히브리서 일 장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아들을 통하여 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본문 말씀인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저희가 읽은 히브리서의 말씀은 신약에 소속되어 있는 서신서 중에 하나이죠. 총 신약이 스물일곱 권 기록되어져 있는데 책의 성격대로 구분해 본다면 네 권의 복음서와 한 권의 역사서, 그리고 스물한 권의 서신서, 그리고 한 권의 예언서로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이 스물한 권의 서신서를 사도 바울이 적은 열세 권과 또 그렇지 않은 여덟 권으로도 구분할 수 있겠지요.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인 히브리서라는 이 서신서는 어, 누가 적은지를 모르는 발신자가 미상인 그런 책입니다. 역사학자였던 오리겐이라고 하는 사람은 어, 누가 실제로 이 서신을 썼는지는 하나님만이 아신다라는 말을 남겼고, 이것을 유세비우스가 그의 책 교회사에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누가 썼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그 수신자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이 히브리서라고 이름을 붙인 이유도 히브리인들에게 라고 하는 헬라어 때문이죠. 이 책은 육십오 년에서 칠십 년경 지어졌을 거라고 우리가 추측을 하고, 당시 이 상황은 로마 대화재 이후에 세계 곳곳의 기독교인들을 향한 핍박, 엄청난 박해가 있을 당시의 상황을 묘사해 줍니다. 결국 네로라고 했던 무시무시한 이 황제 통치하에 있을 때에 이 히브리서라는 책이 기록되어졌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 책이 왜 기록되어졌을까요? 첫 번째는 그 중심 내용으로 박해로 인한 환난 속에 있는 이 유대 그리스도인들에게 보낼 만한 메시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 중에 그리스도를 믿고 믿음으로 이렇게 종교를 바꿨던 많은 사람들이 박해와 핍박으로 인해서 이전 신앙이었던 유대교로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 움직임과 그런 상황들을 마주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히브리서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을 다시 한번 붙잡고 권면하기 위한 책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 내용들을 보면 모세와 율법, 선지자, 제사장보다 뛰어나신 예수 그리스도, 이 뛰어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각 장을 할애해서 표현하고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기독교 신앙을 다시 한번 대변하고 믿음을 변증하는 책이라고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편지를 모든 히브리인들에게 보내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 이 히브리서가 총 십삼 장으로 구성되어져 있는데 일 장과 이 장은 천사보다 뛰어나신 예수님, 이것을 설명하고 있고 삼 장부터 십 장 십팔 절까지의 말씀은 모세와 또 그 안에 있는 율법과 제사, 모든 형식과 율법보다 뛰어나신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십 장 십구 절부터 십이 장 마지막 절까지는 믿음과 인내에 대한 이 발신자의 호소가 담겨 있죠. 이렇게 살아달라, 끝까지 믿음과 인내를 유지해달라라는 말씀을 남기고 있고요. 마지막 십삼 장은 권면, 마지막 인사와 권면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읽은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이 총 열세 장의 이 내용을 이끄는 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그 핵심이 무엇이냐면 선지자들을 통해 말씀하시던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날에는 아들을 통해 말씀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시며 그 아들이 어떤 분이신지를 설명하고 있죠. 만유의 상속자, 그리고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의 본체를 드러내는 형상이시며 또 하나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를 드러나시는 분이다, 이렇게 이 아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라고 할 때 이 단어는 아파우가스마라는 단어가 이 헬라어가 쓰여져 있는데, 이것은 아파우가조라고 하는 헬라어 동사에서 비롯된 명사로 바뀐 것입니다. 이 동사의 뜻이 무엇이냐면 빛을 발산하다, 빛을 나타내다 라는 뜻이죠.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다라고 하는 표현을 쓴 이유가 무엇 때문일까요? 가령 예를 들어 본다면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자이죠. 그렇기 때문에 받은 빛을 반사하는 존재가 선지자들입니다. 그런데 아들로 표현되는 이 본문 가운데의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분, 우월하신 분으로 소개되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 빛을 발사하고 발광할 수 있는 존재로 이 예수님을 나타내고 설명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전달하는 자가 아니라 직접 말씀이 되시고 직접 말씀을 전하시는 분으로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말씀할까요? 믿음이 흔들리는 유대 히브리인들, 유대 그리스도인들에게 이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이제 선지자가 아니라 자신의 아들을 보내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신 그 아들을 통해 말씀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만유의 상속자가 되시고 창조주, 만물의 통치자, 죄를 정결케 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 이 삼 절의 말씀처럼 이분이 이제 말씀하시는 시대에 말씀하시는 그런 환경이 되었다. 그것을 편지 가운데에 맨 서두에 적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런 하나님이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그 형상을 나타내시는 분으로 예수 그리스도 자신의 아들을 통해서 이 말씀을 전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선지자가 아니라 이제는 밝히 드러내시는 말씀의 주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이신 그분을 나타내신다, 드러내시고 빛을 발하신다, 이렇게 편지를 시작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하라는 말씀일까요? 이 아들의 말씀을 듣고 꼭 붙들어라 라고 하는 권면을 지금 이 히브리인들, 이 유대인 독자들을 위해서, 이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이렇게 편지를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환난과 핍박 가운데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려움과 절망 속에 희망이 없다고 말하고 소망을 잃어버린 자들에게, 그래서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하는 움직임이 보이는 자들에게 그것이 아니라고, 정말 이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선지자보다 뛰어나고 모든 천사보다 뛰어나고 어떤 제사의 형식보다 더 뛰어나신 진짜 제사가 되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된다라는 말씀을 오늘 본문 가운데 우리에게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앞으로 이어지는 십삼 장의 전체를 할애해서 이것들을 설명해 나가는 것이 히브리서의 주된 핵심과 내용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속삭이시고 때로는 설교를 통해서, 때로는 찬양의 은율 가운데, 그리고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우리를 깨닫기를 원하시는 마음으로 지켜 보호하고 계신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반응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이 하루의 삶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어두운 터널 속을 지나는 너무나 긴 이 코로나의 어려운 상황을 지나고 있는 우리의 삶 가운데 꼭 붙잡아야 될 것이 이 이름이다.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살아가시는, 잃지 말고 더 굳건하게 붙잡는 저희들의 믿음의 생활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적용으로 이 어두운 터널 속을 지나고 있는 우리의 삶에서 붙잡아야 할 이름이 무엇일까 고민해보며 오늘 우리에게 여전히 말씀하고 계시는, 여전히 속삭이시고 애절한 마음으로 우리를 찾고 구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히브리서 일 장의 말씀을 통해서 이제는 선지자들이 아니라 아들이 직접 말씀하시는 그 시대의 도래, 그리고 말씀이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하시는 그 말씀을 꼭 붙잡고 믿고 따라갈 것을 호소하는 이 발신자의 편지의 서두를 읽었습니다. 믿음이 흔들리고 어두운 터널을 지나가는 지금 현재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위로가 되고 다시 한번 붙잡는 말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 하나님의 빛을 반사해내고 드러내는 삶으로 하나님의 귀한 아들과 딸들로서의 귀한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